안녕하세요. 영성암의 혜령입니다. 오늘은 제가 86년생, 1986년생 병인생들이에요. 이제 올해 38살 되시는 분들인데, 이제 올해 이 병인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동안에 노력했던 것들의 대가를 내가 얻을 수 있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도 너무 좀 이른 감은 있기는 한데, 너무 잘 풀려나간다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거기에 기고만장들 하지 마시고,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내가 일이 잘 풀려갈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할 필요도 있다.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고 내가 대가를 가질 수 있고 그럴 때는 분명히 또 많은 껴요. 그러니까 항상 좋은 것만 오질 않더라고. 좋은 게 오다 보면 분명히 티끌만큼의 나쁜 것도 같이 와요. 근데 이 티끌이라고 무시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. 이 티끌이 이 좋은 걸 다 버릴 수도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잘 풀려가면 갈수록 조금 더 신중하게, 좀 더 조심히, 조금 너를 낮추는 자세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좋은데 그러면 나는 무조건 맞서고 하면 되나? 라는 생각들도 하실 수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달이 있어요. 조금 나하고 좀 부딪히는 달. 그 달이 음력으로 4월달, 그리고 10월달, 그리고 11월달. 이 4월, 10월, 11월 달이 조금은 나하고는 좀 부딪히는 달이니까 그 달은 조금 내가 뭐 큰 계약을 한다든지 아니면 뭔가 성과를 낸다든지 뭔가 새롭게 내가 보여줄 게 있다든지 할 때는 4월 달하고 10월 달, 이 11월 달은 조금만 피해서, 그리고 만에 하나 그때 꼭 해야 된다면 그때는 조금 더 준비를 해서 조금 더 철저하게 완벽하게 준비를 하는 게 오히려 플러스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우리가 너무 일이 잘 풀리다 보면은 분명히 뭔가가 티끌만큼이라도 나한테 해가 되는 게 있어요. 그럼 그 티끌이 아무리 작은 거라고 해도 이 좋은 거를 다 망칠 수도 있는 거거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무 일이 잘 풀린다 그러면 너무 기고만장들 하지 마시고, 뭔가를 내가 이제 내년에 24년도에 사실 이 친구들이 39이에요. 39이 되면은 사실은 조금 힘든 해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년을 위해서 올해는 내가 좀 꽉 채워놓는 느낌. 뭔가를 내가 이제 준비를 해놓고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, 우리가 그렇잖아. 뭐 장마철에 막 비가 막 되게 많이 오고 뭐 태풍이 불고 뭐 어느 뭐 하잖아. 그러면은 우리가 해놓는 건 뭐야? 댐을 쌓아놓잖아요.
그죠? 그러면은 댐을 쌓아놔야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나를 보호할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이 뚝을 만들어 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. 그게 지금 내가 맞는 표현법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딱 생각이 나는 건 그거예요. 그래서 내가 올해는 뭔가를 쟁취를 하고 뭔가를 내가 대가를 이루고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일단 내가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데 저기서 막 내년이 오는 거야. 24년도에 이 태풍이 오고 있어. 그럼 어떻게 해? 때려 맞을 수는 없잖아. 그러다 보니 뚝을 쌓아놔서 이 태풍으로 하여금 간접적인 피해는 보되 직접적인 피해는 보지 않도록 준비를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이 38 되는 이 병인생 친구들한테는 24년도 거까지 팁을 준 거야 사실은. 근데 왜? 올해 너무 좋거든. 근데 너무 좋은 운인데 만약에 내년에 너무 안 좋아. 그러면은 이 차가 크잖아. 그래서 미리 준비해라. 아까우니까. 올해 게 너무 아까우니까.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제가 이제 4월달, 10월달, 11월달 이 달은 이제 나하고는 좀 부딪히는 달이에요. 그래서 이 달은 조금 내가 좀 피해 가면서 뭔가가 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만약에 올해 이제 결혼이라는 걸 생각을 하신다고 한다면 내년보다는 올해가 나아요. 특히 여성분들, 이 38 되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내년보다는 올해가 나니까 결혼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 할 것 같으면 올해로 땡기는 게 낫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제가 이 병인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. 하여튼 참고하시고 올 해운년 이 토끼띠의 해지만 계묘년 이 해운년이지만 이 병인생들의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